자, 일단 처음에 어, car라는 클래스 만들고 네, 자동차 달립니다 이거 만들었죠. 자, 그러면 함수 하나 만들 수 있고요. 자, 이전에 그럼 변수도 만들 수 있죠. 자, 그러면 int의 세, 자, 속력, 자, 스피드라는 걸 만들어서 자, 스피드라는 걸 만들어 놓고, 자, 메인에서 얘를 하나 만들었죠. 자, 지금 new 키워드로 instance화 했죠. 자, car라는 클래스로 객체 하나 만들었죠. 자, 그 다음에 얘를 카원 변수에 담았어요. 그러니까 실제 객체는 이 카원 안에 실제 객체 리모컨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 객체가 어, 정확히 메모리상에서는 예, 참조값으로 있지만 아무튼 카원 안에 이 객체 관련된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걔에 대한 타입은 내가 만든 car 타입이니까 앞에 car를 적어놓고, 자, 그럼 얘 속력에 접근할 수 있죠. 자, 그럼 카원에 스피드하고 여기 일을 넣어줄 수 있죠. 변수에 값을 넣어줄 수 있고, 자, 그러면 네, 카투도 만들고 나서 스피드에 이를 넣어줄, 아, 스피드에 또 값을 넣어줄 수 있고, 카쓰리도 만들어줄 수 있죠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속력을 다 각각 넣어줄 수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하는 거랑 똑같은 원리고요. 여기서 그냥 함수 만들어서 함수 그냥 똑같이 해서 그냥 변수에 접근하는 게 아니라 함수에 접근해서 실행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